트로트 가수 해수가 세상을 떠난 후 그녀의 죽음의 진정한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사망으로 인해 음악계와 팬들은 큰 슬픔과 충격을 받았으며 그녀를 사랑하고 지지했던 이들은 그녀를 그리워하며 애도하고 있습니다. 이후 해수의 지인은 경찰로부터 받은 그녀의 유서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공유하였습니다. 이 유서는 해수가 자신의 삶과 마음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은 메시지였습니다. 유서 내용을 살펴보면 해수가 사망 직전에 심한 우울증을 겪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내면의 고통과 사회적 압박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음을 유서를 통해 알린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해수의 사망 직전에는 여러 가지 모순된 사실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해수는 사망하기 며칠 전에도 활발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그녀는 장윤정의 디너쇼에 게스트로 출연하여 뛰어난 감정 표현력을 가진 목소리로 노래를 펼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수는 사망 하루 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부산 모닝야드에서 녹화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대기실을 찾은 팬들로부터 도시락 선물을 받았으며 이를 기쁘게 받아들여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해수의 사망 전날까지도 그녀는 활기차게 활동하며 팬들과 소통하고자 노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해수의 갑작스러운 사망에 대한 의문을 더욱 깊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의문과 궁금증이 여전히 사람들의 생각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의문은 사망 현장을 누가 발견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현재까지는 이에 대한 공개된 정보가 전혀 없어 사람들은 이에 대한 답을 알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수의 사망 현장을 발견한 사람은 사건 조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경찰 또는 관련 당국이 사건 발생과 관련된 정보를 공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해수의 사망 현장을 발견한 사람에 대한 정보는 아직까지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더욱 큰 호기심과 궁금증을 안겨주고 있으며 해수의 사망 사건에 대한 미스터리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해수의 사망 소식을 접하고 그녀의 빈소를 찾아 유가족들을 위로하러 찾아갔습니다. 안성훈은 예전에 고인과 동일한 프로그램에서 활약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때의 추억을 회상하며 고인과의 협업을 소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당시 해수가 짧은 준비 기간에도 불구하고 대본을 완벽하게 숙지하고 훌륭한 진행을 보여준다는 것을 기억하며 회상했습니다. 안성훈은 해수가 이제 막 성공의 길로 접어들고 있을 때 갑작스럽게 떠나게 되어 안타까움을 표현하며 감격과 슬픔을 겸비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해수의 노력과 열정에 대한 존경과 애도의 마음을 가지고 유가족들을 위로하며 그녀의 뜻을 이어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송가인도 해수의 사망 소식을 듣고 깊은 애도에 잠긴 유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해 빈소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는 이전에 전주에서 열린 행사에서 해수와 마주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해수가 기쁘게 노래하며 행사에 참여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송가인과 해수는 대기실에서도 서로를 언니, 동생처럼 지내며 친하게 지내왔기 때문에 이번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으로 인해 송가인은 황망하고 슬픈 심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해수의 사망으로 인한 상실감을 깊이 느끼며 그녀의 가족들을 위로하고 위안을 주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 진해성도 해수의 빈소를 찾아가 유가족들과 함께 깊은 애도를 나눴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진해성은 이전에 지방에서 개최된 한 행사에서 해수를 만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두 사람은 대기실에서 서로 인사를 나누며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진해성은 해수가 어린 나이에 갑자기 세상을 떠난 사실을 신뢰하기 어려워서 빈소에서 멍하니 앉아 그 모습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진해성은 안타까움과 슬픔으로 가득한 마음을 느끼며 유가족들과 함께 해수를 추억하고 위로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이번 모임을 통해 해수의 가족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전하며 그녀의 소중한 추억을 함께 간직하고자 했습니다. 해수는 독립가수로 활동하며 매니저 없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주현미의 매니지먼트 회사에 소속되어 있었지만 현재는 그 회사를 떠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자들은 해수의 사망설에 대한 보도에서 매니저나 매니지먼트 소속사가 아닌 해수 개인의 휴대전화 번호에 전화를 걸어보려고 노력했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해수는 개인 휴대전화를 통해 자신이 참여할 행사들을 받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더불어 행사들에 참석하기 위해 외출할 때에도 혼자 차를 운전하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해수와의 연락이 닿지 않자 팬카페 회원들은 불안을 느꼈습니다. 이후 어떤 장면에서 사망자를 발견하게 되었고 경찰 조사 결과 그녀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결론 지어졌습니다. 해수의 유일한 가족인 아버지는 부검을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하여 사건은 그대로 끝났습니다. 현장을 최초로 발견하신 분의 신분과 어떻게 혼자 사는 그녀의 집에 침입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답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뉴스를 다루고 있는 언론사와 기자들은 조용한 분위기를 유지하며 이에 대한 질문을 피하고 있습니다. 해수의 사망에 관한 기사는 단 하나뿐이며 게다가 그 기사의 제목조차도 추측에 의한 사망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사망에 관한 뉴스 기사들은 사건의 상세한 내용을 다루고 있지만 해수의 이름은 제목과 내용에서 누락되어 팬들과 대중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의 미스터리와 불분명함은 이 사건을 둘러싼 비밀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현장을 발견한 분의 신분과 동기, 그리고 그녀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한 경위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사건의 실체가 어떤 이야기를 감추고 있는지 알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언론사와 기자들은 이 사건에 대한 보도를 매우 제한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여전히 많은 의문과 미스터리를 품고 있습니다. 그녀의 죽음의 진실과 그 주변에 얽힌 비밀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이에 대한 궁금증과 사건의 진실을 알아내기 위해 끊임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